애들은 잘못되어 있는 게 뭐냐면은 그냥 자기가 들으면은 공부를 했다고 생각을 해. 들으면은. 수학 공부 어디까지 했냐는 질문을 하게 되면은 아, 뭐 상권까지 했어요. 혹은 학원까지 했어요. 그럼 나는 질문하는 게 뭐냐면은 네가 한 거 아니잖아. 그거 강사가 한 거잖아. 수학 선생님이 한 거잖아. 네가 어디까지 했냐고라는 질문에는 대답들을 못 한단 말이야. 그거를. 그러니까 애들도 그게 바뀌어야 돼. 듣는 건 들은 거지 자기 게 아니거든. 그러면 지가 그만큼의 노력과 시간이 투자돼서 자기 걸 만드는 과정이 있어야만 자기 게 되는데 그냥 듣고 끝내고 듣고 끝내고. 어떤 학생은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야. 선생님 여러 번 들으면은 여러 번 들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치? 근데 여러 번 듣는다는 거 하는 거는 귀에 익는 거지. 수학은 엉덩이하고 손으로 푸는 겁니다. 절대 머리로 푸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 게 돼야 돼. 그 과정이 없으면은, 즉 내공이 쌓이지가 않으면은 점수가 될 수도 없거니와 자기 게 되지가 않는다고. 그런 고통의 시간이 있어줘야 돼. 근데 보면은 현재 수학을 잘하는 학생이 있다고 해야 돼. 잘하는 학생이. 근데 지금 실력이 좀 낮아. 안 나와 점수가. 얘가 그만큼을 쫓아가고 싶어. 방법은 단순하고 명료해요. 그 잘하는 학생이 고통스럽게 쓴 시간만큼을 못하는 학생이 시간을 쓰면 된다고. 근데 그걸 쓰지를 않는 거야. 그냥 간단하게 뭐 집중적으로 단기 특강이나 아니면 뭐 핵심 강의를 통해 가지고 배우면 되지 않느냐. 그건 큰 착각이지. 내용이 전달될 뿐인 거지 그거는 자기 게 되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학생들은 신기한 게 시험을 잘 보던 못 보던, 시험을 잘 보던 못 보던 시험이 끝나고 나면은 실력이 올라가는 게 애들이에요. 참 웃겨, 애들 보면은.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공부를 하는 애들이건 안 하는 애들인 간에 어떠냐면은 시험을 본다 그러면 일정 부분 진행을 한다고. 진행을 시켜가지고 시험을 공부를 해. 그럼 시험을 보고 났어. 그럼 그 일정 부분 동안 신경 쓰고 마음 졸이면서 공부를 했던 게 몸에 남아있는 게 실력이라고요. 근데 그러한 과정이 없이 오케이, 제가 6개월 동안 한 거 나는 한 달에 집중 수업하겠다 라고 해가지고 압축해가지고 집중 수업을 하게 될 때는 그때는 내용이 전달이 된 건 맞지만은 그 과정이라고 하는 게 없었기 때문에 애한테는 이렇게 표현하면 맞을 거예요. 뭐냐면은 무공 비급은 얻었어, 손에. 어? 무공의 비급을 얻어가지고 다 외웠단 말이야. 오케이. 첫 번째 초식, 두 번째 초식 다 외웠는데 이제 실전에서 그걸 갖다가 발현해내야 되는데 그게 되지가 않는 거야. 머릿속에서만 되는 거지. 펜을 들고 정말 시험지를 받았을 적에는 자유롭게 바뀐 문항에 대한 해석이 돼야 되는 거고 생각도 돼야 되는 건데 그게 되지가 않는 거란 말이에요.